라이더 춘봉TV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춘봉TV입니다. 제가 요즘 많이 바쁩니다. 나름 대전에서 역세권 중앙로 8번 출구 근처에서 새로운 사무실을 오픈했어요. 배달 전문 컨설팅 사업부입니다. 날씨도 더운데 오래 비운 집이다 보니 에어컨 가스도 다 달고 폭염에 절약 좀 해보겠다고 셀프 인테리어 중입니다. 꼴에 본건 있어서 웨인스코팅 한번 해보겠다고 더 뻘짓을 하고 있는데요. 뚠뚠이 둘이서 하기에는 너무 벅찬 사무실입니다. 너무 더웠어요. 여기서 유튜브 편집하고도 본업하고 배달 대행하고 참 바쁘게도 움직일 것 같습니다. 작업하는데 3kg는 빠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몸 불어서 고민이었는데 참 감사한 인테리어입니다. 오늘은 기본 콘텐츠 쉬어갈 겸 인테리어 작업하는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뭐 능력자는 아니라서 아마 별로일 듯 하지만 앞으로 사업하면서 추억 돋자고 하는 짓이니 위안삼고 하고 있습니다. 오픈일은 일주일 후인데 서둘러서 해야겠네요. 여러분, 아무리 절약한다 그래도 셀프 인테리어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비용 절감한다고 설치다가 사실 후회하고 있습니다. 비용적으로 많이 들더라도 사람 불러서 하는 거 추천합니다. 9월에 강원도 라이딩 예약되어 있으니 무더위 잘 이겨내시고 배달대행 관련, 컨설팅 관련 자료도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